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 한 주 동안 또 수고하셨고요. 오늘은 좀 심플한 킷 만들어 볼까 합니다. VA kit이죠. 메가하우스에서 발매됐었던 아스라다 GSX, 아스라다 초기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이죠. 사이버 포뮬러. 사이버 포뮬러가 벌써 고전이라니 <laughs> 참 이게 아직도 이걸 능가하는 그 레이싱 만화는 찾기 힘든 것 같아요. 자, 굉장히 박스 아트가 속도감이 느껴지면서 전체적으로 아스라다 전진하는 모습이 딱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 도색을 하면 훨씬 더 멋진 키트으로 변화하긴 하는데요. 저는 오늘은 또 조립만 하고 도색은 나중에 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스터 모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서킷 모드, 부스터 모드, 이렇게 조립 이제 바꿔주는 형식으로 되고 있어요. 러너가 참 특이하게 되어 있죠. 이게 좀 어느 부분 조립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자, 조립한다, 선택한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또 만들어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너무 심플한데 하지만 기분 좋게 그냥 상쾌하게 만들 수 있을 정도의 러너인 것 같아요. 파란색과 회색, 그리고 클리어 파츠 되어 있습니다. 보면 붉은색 스티커, 오늘은 스티커를 사용할지 안 할지 한번 만들어 보면서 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시리즈 특이한 게 하체가 조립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밑에 판하고 바퀴가 조립이 되어 있는 게 이게 좀 완구적인 느낌인데 이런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 보면요, 투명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는 게 이 라이트류가 다 클리어가 조금 그렇죠. 여기 이것만 노란색 클리어 옐로우하고 클리어 뭐 레드 이런 식으로만 뽑아줬어도 이 키트의 그 반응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살짝 아쉽습니다. 이 클리어 파츠는 내부가 훤히 보이는 정도의 투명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시트 이런 건 다 도색을 해주는 게 나중에 훨씬 느낌을 줄 것 같죠. 자, 회색 파츠 방금 보여드렸는데요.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내부 요런 안전벨트라든지, 자, 옆에 그 계기판 쪽에 요런 거 어느 정도는 다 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엔진부 살짝살짝 보이고요. 그리고 파란색 파츠. 확실히 가격대가 조금 있는 키트인 만큼 디테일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붉은색 파츠, 이런 작은 디테일 이런 것도 표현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전체적인 하얀색 파츠입니다.
역시 요런 살짝살짝 작은 디테일 봐주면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키트인 것 같아요. 윙도 두 종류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스티커입니다. 아마 도색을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정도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 나머지는 무광이긴 한데 붙이면 살짝 이제 너무 좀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프린팅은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박스 크기가 상당히 작기 때문에 매뉴얼 이렇게 접혀져 있습니다. 러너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조립도 그렇게 난이도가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부담 없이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러너 수인 것 같습니다. 하체, 샤시는 이렇게 딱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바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바퀴는 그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안에 휠은 나중에 도색이 가능하게끔 분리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체 디테일 보시면 아마 애니 설정 그대로의 디테일은 어느 정도는 다 뽑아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네요. 미니카 굴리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 수 있겠죠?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하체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만들게 되어 있는데요. 이 키트의 장점은 이 러너 자체의 두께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뭐 모데로이드나 이런 거 만들면 이거 좀 얇은데, 플라스틱 판이 좀 얇은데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이건 아주 그냥 두껍게 단단하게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품은 좀 최소화하면서 그래도 디테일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운전석, 제가 도색을 할지도 모르니까 좀 살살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디테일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아스라다가 이렇게 보이네요. 아, 역시 추억이 많은 제품을 만지면 그때의 그 감정들 있잖아요. 내용뿐만이 아니고 그때 뭐 유행했던 음악, 그리고 그때 뭘 했는지 이런 추억들이 떠오르는 게 참 재미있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머플러가 4발이었군요. 되면 하체 끝! 아주 그냥 심플하게 조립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이런 곡선 같은 거 아주 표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데는 또 날카로운 면 또 있고, 여기 이 특징적으로 구멍 좀 뚫린 듯한 이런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
이 키트의 좀 단점이라고 할까요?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은 이 게이트가 너무 바짝 붙어 있어요. 조금 여유분이 없고 이렇게 썰어내는 그런 부분이 없고 너무 바짝 붙어 있어서 정말 좀 니퍼로 자르실 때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다 바짝바짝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러너 자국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특히 조심해서 러너를 떼셔야 될 것 같아요. 부분 조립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폭이 굉장히 짧거든요. 짧은데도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런 라인들 때문에 굉장히 좀 오밀조밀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 자, 뒷면도 이렇게 보이고요. 클리어 파츠 안쪽으로 끼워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라이트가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묶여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각해진 라이트가 특징인 것 같아요. 이쪽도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리고 도색할 때 충분히 다 다시 이렇게 분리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인 것 같습니다. 요 M자 형태는 예전에 그 번개어 살짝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리고 여기 후면부에 주인공 기체는 역시 흰파, 빨강보다는 저는 약간 흰파 그쪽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흰색하고 파란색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뒤쪽에 이게 조립이 저 처음에 요건 줄 알았는데 뒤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더라고요. 끼워주시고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등, 방향 지시 등 자리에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고 이렇게 끼우는 방식인데요. 스티커 붙이면 <laughs> 이제 느낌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그냥 끼워 놓도록 할게요. 나중에 도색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본체 뒤쪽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여기가 뭐 단차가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이런 식으로 살짝 보이네요. 옆에는 잘 맞아 떨어졌고요. 그리고 제 상체랑 하체랑 결합을 해줍니다. 설계가 좀 잘 돼 있어서 그냥 어느 정도 위치에다 이렇게 놓고 눌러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흰색과 파란색 요 라인하고 그리고 이쪽 회색 파츠 라인이 잘 맞으면 제대로 결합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제가 하나 빼먹었네요. 여기 빨간색 포인트 요 부분 이걸 넣어줘야 됐는데 제가 먼저 결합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위쪽까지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시고 보시면 여기 이제 백밀러 부분 이것도 그냥 끼우는 게 아니고 밀면서 이렇게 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끼면 잘 빠지진 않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제가 빼먹었네요. 포인트 빨강 두 개 딱 들어간 것 같은데 느낌이 확 많이 틀리죠. 그리고 여기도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부스트 쪽입니다. 약간 엔진 형태처럼 보이죠. 이렇게 벨트도 보이고요. 작습니다. 해주시고 이렇게 여기도 스티커 붙이고 그 다음에 빨간색 이걸로 막아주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고 뒤쪽에 디테일 괜찮죠? 이렇게 보시면 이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파츠, 이제 요건 교체식 파츠인데 여기 부스터를 이렇게 높여주는 그런 파츠가 하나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각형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꽉 끼우면 나중에 부스터 체인지할 때 잘 이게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살짝 얹어 놓으셔도 고정력은 꽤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밀조밀한 또 디테일이 위에서 보면 보여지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스포일러, 뭐 윙 같죠? 이렇게 끼워줍니다. 지금 서킷 모드라서 날개가 접힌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끼워주면 자, 아스라다 완성입니다. 조립이 굉장히 <laughs> 정말 산뜻하네요. 단순하지만 그래도 디테일을 또 아기자기 갖고 있고, 방영 당시에 이제 손오공 제품 만드셨던 분들은 좀 업그레이드된 느낌으로 이렇게 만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땅에 납작하게 붙어서 방지턱 있으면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이버 포뮬러에서 부스터 모드는 정말 필살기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레이싱 경기를 좀 더 긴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였던 것 같습니다. 연출도 정말 멋지게 이렇게 표현을 해줬던 것 같아요. 이 부품으로 약간 엔진 높이를 살짝 올려줍니다. 또, 이걸 먼저 이렇게 끼워주시는 게 결합이 좀 편합니다. 확실히 위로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해서 자, 완전히 이 부분이 노출되게 만들어주고요. 스포일러도 활짝 펴서 자, 해주시면 이제 부스터 모드 완성이네요. 뭔가 현실과는 좀 동떨어져도 확실히 이게 좀 더 멋져 보이긴 하죠. 왠지 이렇게 더 날렵해 보이기도 하고요. 자, 후에 이제 아스라다는 더 멋지게 더 공격적으로 개조가 되긴 하지만 이 모습도 한참 정감 있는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했었죠. 이 킷이 요즘은 또 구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잘 이렇게 시중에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좀 손쉽게 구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그 아스라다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버 포뮬러 요 제품 한번 만들어 보시면, 아, 나 그때 국딩 때 중딩 때 그거 만들었었는데 하는 느낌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색을 얹으면 훨씬 더 이제 그 무게감 있는 형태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추억의 제품은 언제 만져도 또 즐겁네요. 자, 즐거운 주말 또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